우리 마을의 복지 리더 어룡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룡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장석복입니다. 우리 어룡동의 지사협 존재의 목적은 돌봄이 필요한 이웃에 대한 관심과 사랑 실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돌봄의 공간에서 소외된 분들이 없도록 촘촘한 복지를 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감사합니다.
너 요즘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너 요즘 건강 어때? 취업 어때? 양육 어때? 외로울 때 나랑 어때? 힘이 들 때 나랑 어때? 힘들고 어려울 때 지사협과 함께 어때?
어려운 이웃을 찾아 함께 나누는 행복한 공동체 만들기. 어룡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함께합니다.
잠깐, 너 그것도 아니?
어룡동 마을복지 수립계획단이 있다는 거?
오케이.
오케이.
마을복지 건강계획이란 마을의 복지 문제와 욕구를 주민이 직접 조사하여 소규모 마을복지 건강의제를 발견하고 민관협력을 통해 해결 방안을 수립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룡동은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중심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마을복지 건강계획 수립단을 구성하였습니다. 이후 칠월부터 구월까지 월 이 회씩 행정복지센터에 모여 육 회차 간담회를 실시하였습니다. 일 차 간담회에서는 마을복지 건강계획의 정의를 배우고 세 개의 분과로 조를 나누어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의논하였으며, 이 차 간담회에서는 마을 곳곳의 현황과 주민 욕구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삼 차 간담회에서는 조사한 내용을 토대로 마을복지 건강계획 의제를 도출하였으며, 사 차 간담회에서는 도출한 의견을 가지고 온 오프라인 주민투표를 진행하여 의제에 대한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이후 오 차 간담회를 통해 의제에 대한 세부 계획서를 작성하였으며, 육 차 간담회를 통해 발굴된 의제를 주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마을 대동회 준비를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것은 우리 어룡동의 그 복지가 무엇이 필요한가 이 부분을 한 번씩 우리 마을분과, 살피문과, 나눔분과장님들이 돌아가면서 말씀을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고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이제 미래의 주인공인 만큼 그동안에 어른에 치중됐던 이런 지원 사업들이 아이들에게 더 폭넓게 지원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이제 필요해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도 아이들보다는 어르신들이 더 도움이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가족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노인분들은 정말 우리의 손길이 필요해요.
예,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근데 저는 그렇거든요. 저희 분과에서는 어, 이 노인분들을 위한 사업은 어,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많이 많이 해왔어요. 어, 그래서 그 노인분들의 국한을 두지 말고 그 요즘에 핫 이슈인 어, 그 일 인 고독사인 가, 그런 위기 가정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가정에 먼저 우선적으로 어, 이렇게 지원 사업을 어, 해줬으면 하는 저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아마도 이 사업이 나오기까지는 우리 추진단에 함께한 위원님들의 수고가 있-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사업들을 우리 주민들에게 공유해서 어떻게 이십삼 년도에 추진할 것인지 우리가 연구하고 노력하고 힘을 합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을복지 건강계획 수립단에서 발굴한 의제를 주민들에게 알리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살핀분과, 마을분과, 나눔분과별로 발굴한 이천이십이 년 마을복지 건강의제, 우리 마을에 정말 필요한 복지사업인지 함께 고민해 볼까요? 자, 지금부터 의제 발표 시작합니다.